안녕하세요. 다산동 아저씨 다산중앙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다산신도시 중심상업지역 중에서 그 롯데캐슬 바로 앞에 위치한 중심상업에서 중심상업지구 중에서 그 다산 메트로타워라는 빌딩에 임대가 완료되어서 분양 중인 상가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한번 또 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이 다산 메트로타워는 바로 선형공원에 위치하고 있고 뒤쪽으로는 이제 먹자골목을 끼고 있어서 요 뭐 이제 뭐 학, 학교도 가깝고 그래서 학세권의 영향을 좀 더 학교 영향도 받겠고, 그다음에 이제 먹자골목 뒤쪽으로 해서는 또 요런 이제 부분의 강점을 가진 그런 빌딩이 되겠습니다. 뭐 이런 이유로 해서 지금 현재 학원하고 음식점들로 이제 많이 좀 이제 임대가 되어 있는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이 빌딩의 경우에는 대지가 이백오십일 평이고 건축 면적은 십일 평입니다. 그리고 지상 팔 층까지 지어졌고 그 연면적은 천팔백십육 평이 되겠습니다. 주차 대수는 사십 대고요. 그래서 이쪽 상업지역 블록의 맞은편 쪽에 지금 이렇게 이제 공사 중인 모습을 보이는 게 이제 업무 그 지구인데요. 오피스텔 두 동하고 상업용 빌딩 한 동이 또 들어오게 되겠습니다. 맞은편에 멀리 보이시는 쪽, 저쪽이 이제 학교고 초, 중, 고가 고등학교는 현재 이제 공사 중이고요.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힐스테이트입니다. 이게 이제 입주가 거의 끝난 아파트고, 그 다음에 길 건너편 이쪽이 지금 보이시는 게 이편한 세상 일 차 아파트고요. 작년 일월부터 입주한 아파트입니다. 이 빌딩에서 맨 오른쪽이 프리마타워, 그 가운데 있는 게 파크뷰타워, 맨 왼쪽이 다산 메트로타워가 되겠습니다. 음, 요 대부분 다 메트로타워의 그 분양은 다 완료가 됐고요. 일 층에 이제 두 개 호실하고, 네, 두 개 호실이 이제 그, 어, 족발 삼삼공이라는 그걸로 해서 이제 임대해서 영업 중인 상가인데, 이게 이제 아직 분양이 아직 안 된 상태로 있고요. 그다음에 또 춘천 또박이 뭐 저 닭갈비 전문점이 이제 역시 두 칸을 로 해서 이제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. 한 칸은 분양이 되고 한 칸은 아직 분양이 안 된 상태로 있습니다.
이 층의 경우에는 뭐 다 분양이 됐고요. 이제 이베리코 숯불갈비라고 이제 거기에 쓰는 이백삼 호 두 칸을 쓰고 있는데요. 이 호하고, 이 호하고 삼 호가 그 중에서 이제 삼 호가 아직 미분양 상태고요. 그다음에 뭐 이제 삼 층, 사 층은 전부 다, 다 분양이 완료됐고, 이제 오 층, 오 층에 그 베이비 카페의 한 개 호실이 아직 미분양 상태로 있고요. 그다음에 저기 저 이제 육 층, 칠 층은 뭐 이제 전부 다 분양이 끝났고, 팔 층에 심리센터에서 쓰고 있는 호실이 하나가 아직 분양이 안 된 상태로 있습니다. 사진을 보면서 이제 설명을 또 하나하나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의 맨 왼쪽이 이제 다산 메트로타워고요. 바로 앞에 보이는 쪽이 선형공원입니다. 지금 현재 일 층 그 선형공원 앞쪽으로는 뭐 커피에 바나다, 그다음에 육십 개 치킨, 그다음에 홍루이젠, 뭐 족발 삼삼공, 그다음에 뭐 또박이 닭갈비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그 업종이 들어와서 영업 중에 있습니다. 이 층에는 뭐 우리 동네 이자가야, 네일아트, 그다음에 뭐 포메인, 쌀국수 전문점이죠. 그다음에 이제 이베리코 그 고깃집이 또 위치하고 있고요. 삼 층의 전면은 아직 임대가 아직 뭐 된 게 없습니다. 이제 후면 쪽으로는 이제 뭐 수 에스테틱이라는 게 들어와 있고, 그다음에 여기 한방 삼계탕 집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. 사 층에는 뭐 전면은 전부 다 피씨, 피씨방이고요. 뒤쪽으로는 컴퓨터 코딩 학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 층에는 전면은 아직 저 임대가 안 돼 있고요. 후면으로는 앙빵 드포레라는 그 베이비 카페가 들어와 있습니다. 육 층에는 그 뭐 바이올린 학원, 수학 전문 학원, 영어 학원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.
지금 요 영상에서 오른쪽이 이제 다산 메트로타워고요. 왼쪽이 파크뷰 타워가 되겠습니다. 일 층 지금 보고 계신 게 일 층에 백삼 호, 백사 호. 지금 백사 호가 맨 왼쪽이 되겠고요. 백사 호, 백삼 호가 여기 또박이 닭갈비가 되어 있는데요. 이 중에서 백사 호가 오천에 삼백오십만 원으로 임대가 되어 있고요. 여기 아직 분양이 아직 안 된 상태입니다. 백삼 호는 분양이 완료된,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족발 삼삼공은 백이 호하고 백일 호인데요. 이건 각각 그 사천에, 보증금 사천에 월 삼백오십만 원으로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사진으로 보시면 일 층 이 부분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층에 여기 보시면 이백삼 호가 아직 분양이 안 된 상태고요. 삼 층은 뭐 전부 다, 다 분양이 완료됐습니다. 사 층도 마찬가지고요. 오 층에는 저 베이비 카페 중에서 오백삼 호 부분이 아직 분양이 안 된 상태입니다. 육 층은 전, 전부 다 분양이 완료됐고요. 칠 층 역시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. 팔 층에는 여기 심리센터에서 쓰고 있는 팔백이 호가 아직 분양이 안 된 상태입니다. 여기 다산 메트로타워 오른쪽에 지금 공터, 여기 공터는 아직 이제 이게 원주민용 택지라고 그래가지고 아직 이제 그 뭐 시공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. 여기 이 층에 보시면 이베리코 요 부분, 맨 왼쪽 부분이 이제 이백삼 호 부분인데요. 이베리코에서 쓰고 있고, 여기 사천에 이백팔십만 원. 네, 지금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.
팔 층의 요 테라스는 서비스 면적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뭐 대부분 다 이제 분양은 그 대부분 완료가 됐는데요. 전면부의 몇 개 층이 아직 전, 전면부 이쪽 부분이 좀 이제 아직 안 된, 임대가 아직 안 돼 있는 게 두 개 층이 이제 그렇게 돼 있고요. 나머지 호실은 대부분 다 임대가 완료되었고 분양까지 완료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일 층에 세 개, 이 층에 한 개, 그 다음에 오 층, 오 층에 하나, 팔 층에 하나, 요렇게 정도, 요 정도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물론 다 임대는 완료되어 있고요. 상가나 오피스텔에 투자할 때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 사실 공실 문제입니다. 그래서 공실이 사실 공실 위험성이 워낙 뭐 크기 때문에 특히 이제 대규모로 상가가 공급, 공급되는 이런 신도시에서는 뭐 공실 문제가 좀 크기 때문에 일단은 투자 생각하신다 그러면 먼저 임대가 맞춰져서 영업을 하고 있는 상가를 먼저 보고 난 다음에, 그 다음에 뭐 정, 본인이 하시겠다는 의지가 있으시면 뭐 다른 분양 중인 상가에 뭐 이런 거를 한번 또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 다산신도시 중심상업지역 중에서 롯데캐슬 앞 중심상업지역의 그 다산 메트로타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